오늘도 수요기도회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순절이 시작되는 재의 수요일입니다. 그래서 조금 이렇게 분위기도 어둡고 어, 또 특별한 여러 순서들을 가지게 될 텐데, 그래도 어, 엄중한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도 주의 은혜를 사모해서 나오신 우리 옆에 있는 교우들을 향해서 바라보시며 인사하시면 좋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인사하시겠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순절이 시작되면서 우리에게는 늘 여러 가지 이 사순절을 어떻게 보내야 하나 하는 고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 이 사순절을 우리에게 어떻게 보내기를 원하실까 생각해보면 이 사순절은 주의 고난을 묵상하는 동시에 내 남은 고난을 너희 육체에 채우라 말씀하신 그 주님의 명령대로 내가 이 땅을 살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 주님이 남겨주신 그 고난을 어떻게 채워가야 될까 고민하게 되는 절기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특별히 고통당하는 여러 이웃들을 생각할 때 지금 고통당하는 우크라이나 땅을 위해서 기도할 수도 있고, 또 코로나로 인해 아파하는 이웃들을 위해 기도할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로 말미암아 신음하고 도움의 손길을 구하는 이들을 향해 다가갈 수도 있고, 다양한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시겠지만 오늘 이 시간 기도회로 나아가시면서 주님, 제가 이 사순절을 어떻게 주님 앞에서 보내기를 원하십니까? 주님 앞에 직접 그 응답을 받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에 또 어떤 은혜로 어떤 길로 우리를 인도하실지 우리 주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마음으로 함께 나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 앞에 함께 찬양드리며 나가시겠습니다. 거친 주의 십자가 흐르는 보혈 강물 되어 내 영혼 깨끗하게 하시고 하늘과 땅을 이으신 주님의 보혈, 내 평생의 자랑은 주의 십자가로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돼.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거친 주의 십자가, 거친 주의 십자가 흐르는 보혈, 강물 되어 내 영혼 깨끗하게 하시고 하늘과 땅을 이으신 주님의 보혈, 내 평생의 자랑은 주의 십자가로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돼. 주의 보혈 흐르는데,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나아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돼. 주의 보혈 흐르는데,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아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한. 우리 그 십자가를 바라보시며 고백합니다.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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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소망이 있네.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생명이 있네. 무엇이 변치 않아 내 소망이 되며 무엇이 한결 같아 내 삶을 부으리. 그 누가 날 만족해 해 내 영이 쉬며 그 누굴 기다려 내 영이 기쁘리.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소망이 있네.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생명이. 우리 다시 한번 처음부터 고백합니다. 무엇이 변치 않아 무엇이 변치 않아 내 소망이 되며 무엇이 한결같아 무엇이 한결같아 내 삶을 부으리 그 누가 날 만족해 해 내 영이 쉬며 그 누굴 기다려 그 누굴 기다려 내 영이 기쁘리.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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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늘 아래 내 소망이 있네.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생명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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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늘 아래 내 소망이 있네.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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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시 한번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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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늘 아래 내 소망이 있네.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우리의 소망을 주님께 두시며 고백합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 주소서. 주님을 찬양하 주님을 경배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찬양하 주님을 경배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시 한 번 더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찬양하 주님을 주님을 경배하 왕이신 예수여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좌정하사 하사 다스리소서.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우리 주님 앞에 잠잠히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왕이신 주님께서 이곳 가운데 오셔서 이 사순절을 시작하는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새로운 소망과 은혜로 무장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내가 세상의 다른 것들과 고난과 염려와 근심과 모든 것들은 주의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고 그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새 은혜로 채움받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주님의 그 은혜를 기대하시며 우리 잠잠히 주님 앞에 함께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 거친 주의 십자가 흐르는 보혈 강물 되어 내 영혼 깨끗하게 하시고 하늘과 땅을 이으신 주님의 보혈, 내 평생의 자랑은 주의 십자가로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주의 보혈 흐르는데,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한. 우리 그 십자가에 우리의 소망을 두고 바라보시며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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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늘 아래 내 소망이 있네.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생명이 있네. 무엇이 변치 않아, 무엇이 변치 않아 내 소망이 되며 무엇이 한결 같아 내 삶을 부으리. 그 누가 날 만족해 해.
내 영이 쉬며 그 누굴 기다려 내 영이 기쁘리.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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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소망이 있네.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생명이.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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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소망이 있네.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생. 다시 한번 우리의 소망을 노래합니다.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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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소망이 있네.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생명이 있네.